<clears throat> 이십팔 쪽 원리 익히기 보면 나무 자르는 시간 구하기. 이게, 이게 헷갈리기 쉽잖아 이거.
네.
왜 헷갈리기 쉽냐면 나무를 네 토막으로 자르려면 어떻게 해야 돼? 그 그림에 있는 것처럼 몇 번 잘라야지?
세 번.
세 번을 잘라야 돼요. 그리고 또 중간에 쉬는 시간이 있다 그래봐. 자르고 자르고 세 번 쉬는데 쉬는 시간은 자르고 나서 여기, 여기 자르고 자르고 쉬고 자르고 쉬고 자르고 쉬지를 않잖아. 응?
딱 두 번씩.
그렇지. 사토막, 네 토막이 되는데 세 번을, 세 번을 톱질을 해야 되는 거고, 그지? 네 토막을 자르는 데는 세 번의 톱질을 필요하고, 반대로 세 번 자르려면 네 토막이 나는 거고. 그리고 쉬는 시간을 자르는 사이에 있으므로 삼 회 자르면 횟수는 이 회가 되는 거야, 쉬는 횟수는. 이거 헷갈리지 말라고. 어, 착각을 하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십 미터 길이와 길이의 통나무를 이 미터 길이의 통나무로 자르려고 합니다. 한 번 자르는데 삼 분이 걸린다. 한 번 자르고 나서 이 분 동안 쉬어요. 이 통나무를 자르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해보면은 십을 이로 나누면 오가 나오는데 다섯 번 자르는 게 아니라 그랬어. 몇 번, 몇 번 잘라? 네 번. 그래서 사, 삼, 십이 분. 네 번 자르는 사이에 쉬는, 쉬는 횟수는 삼 회므로 육. 이렇게 조심할 것. 이십사, 이십사 미터 길이의 통나무를 삼 미터 길이의 통나무로 자르려고 합니다. 한 번 자르는데 이 분이 걸리고 자르고 나서 일 분 동안 쉰다. 통나무를 모두 자르는데 걸리는 시간. 통나무를 모두 자르는 횟수는 어떻게 하지? 이십사 나누기 삼에서 일을 빼줘야 한다고? 응? 횟수니까. 그럼 칠 회. 음. 통나무를 자르는데 걸리는 것은 칠 곱하기 이 해서 이, 칠에 십사 분. 총 쉬는 시간은, 쉬는, 총 쉬는 시간은 몇 번 쉬지 이거? 일곱 번 자르니까 그치, 여섯 번이야.
여섯 번.
여섯 번 쉬니까 육 곱하기 일 해서 육. 작업을 모두 끝내는 데는 십사 더하기 육 하면 이십. 조심, 조심해야 될 게 어디야? 여기 빼기 일을 하는 거. 여기가 다시, 어, 육, 또 여기서 또 빼기 일을 하는 거. 조심해야 돼. 자르는, 토막 나는 거하고 자르는 횟수하고 다르고 또 사, 사이에 쉬는 것도 있기 때문에 쉬는 것도 한 번 더 빼고 이렇게.